자, 지금부터 이천이십삼 학년도 사월 화학 십구 번 화학반응식에서 몰개념 이 등급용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어. 자, 뭐 화학반응식에서 이론은 딱 한 줄이지, 한 줄. 여기 있는 이, 일, 씨, 요걸 뭐라 그래? 계수라 그러지. 요 계수의 비가 뭐의 비인데? 이게 몰수의 비지. 몰수의 비는 무슨 비라 그랬나? 분자수의 비고, 그 다음에 여기 기체, 기체, 기체 돼 있으면 이게 뭐의 비도 된다고? 부피 비도 된다 그랬지. 언제? 기체일 때. 그 다음에 쌤 무슨 비를 왕따시키라 그랬나? 질량비는 아니라 그랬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몰수, 몰수 표현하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었는데 여기서 필요한 건 분자량분의 질량, 요게 바로 N 몰수다, 그지? 요것만 알면 되지. 그래서 뭐 몰은 사실은 이론은 간단하지. 적용이 좀 어려워서 그렇지. 자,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자, 이 두 놈이 반응해서 C가 생기는데, 자, 두 놈을 넣고 반응을 완결, 완결시키다는 말은 하여튼 어느 한쪽이 작은 쪽이 다 반응했다는 뜻이고, 그 다음에 이 문제가 좀 쉬운 거는 이 두 번째 실험에서 B가 모두 반응했다는 걸 줬지. 그럼 이런, 뭐 이런 문제가 쉬운 거야. 보통 이걸 안 주면은 아마 뭐 요까지 B가 다 반응했을 수 있고, 또는 뭐 요까지 B가 다 반응했을 수 있고, 우리가 좀 가정을 좀 해야 되거든. 근데 여기서는 친절하게 여기서 다 가려줬으니까 뭐 일 번 실험에서는 B가 또 다 반응했겠지. 그러면 일단 이 문제는 좀 쉬워지는 거야. 자, 그러면 일 번 실험부터 분석을 해보자. 자, 이 에이 더하기 B가 씨씨네. 자, 처음에, 처음에 질량을 줬네. 칠 그램, 일 그램 있지. 자, 근데 우리는 이거를 뭘로 바꿔줘야 좋다고? 몰수로 바꿔줘야 좋거든. 그러니까 이걸 뭘로 나눠야 되냐면, 자, A 분자량을 large A라고 쓰겠습니다. B 분자량을 large B라고 쓰겠습니다. 분자량으로 나누면 이게 뭐가 나온다고? 몰수지. 그러니까 이게 몰수, 몰수야. 자, 우리의 친구는 몰수, 우리의 적은 질량이거든. 그래서 질량을 몰수로 바꿨어. 자, 근데 얘가 다 반응했다고 문제에서 친절하게 준 거니까 얼마로 반응하면 됩니까? 이 대 일로 반응하면 되니까 얼마만큼씩 반응할까? 얘는 다 반응하니까 B분의 일 다 반응할 거고, 요거의 더블 두 배, B분의 이가 다 반응하겠지. 음, 여기서는, 여기서는 요만큼만 반응하겠지. 그래서 얼마 생깁니까? 일 대 C니까 요거의 C배, B분의 C가 C마, C가 이게 요만큼 생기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되는지 볼까? 자, 요만큼 있었는데 요만큼 반응했으니까 얼마 남을까? A분의 칠 빼기 B분의 이가 남을 거고, 얘는 다 반응했으니까 영이고, 얘는 새로 B분의 C만큼 생겼지. 음. 그거를 여기 한번 넣어볼까? 자, 반응 전후의 기체 부피비. 자, 부피비는 뭐라고? 부피비는 뭐라고? 부피비는 여기서 몰수의 비를 넣으면 되니까 그냥 몰수를 넣어주면 되네. 음, 넣어주자. 자, 반응 전에, 반응 전에 이 두 마리가 있었지. A분의 칠하고 B분의 일이 있었고, 자, 반응 후에, 반응 후에 요거 남았고 요거 새로 생겼지. A분의 칠 빼기 B분의 이 남고, 그 다음에 새로 생긴 게 B분의 C. 요 값이 얼마라고? 요 값이 구분의 팔이라고 줬네. 됐나? 자, 두 번째 실험.
칠, 이, 칠 그램, 이 그램인데 이걸 몰수로 바꾸면 large A, large B로 분자량으로 나눠주면 되지. 이게 몰수지. 근데 친절하게 얘가 다 반응한다고 가르쳐줬으니까 처음에 요만큼 있었고 얼마씩 반응하면 됩니까? 얘가 다 반응하니까 B분의 이 다 반응할 거고 요거의 더블 이 대 일이니까 요거의 더블 B분의 사만큼 반응하겠지. 그래서 얼마가 생겨? C가 얼마 생겨? 일 대 C니까 요거의 십에 B분의 이 씨만큼 생기겠지. 그래서 최종적으로 자, A는 A분의 칠 빼기 B분의 사만큼 남을 거고 얘는 다 반응하니까 영이고 얘 새로 생긴 거 B분의 이 씨지. 맞나? 아, 마찬가지로 여기 또 넣어볼까? 자, 처음에, 처음에, 처음에 얼마 있었습니까? 처음에 요만큼 있었지. 처음에 A분의 칠 더하기 B분의 이 있었고, 자, 반응 후 남은 거 요거하고 새로 생긴 거 A분의 칠 빼기 B분의 사하고 요 B분의 이 씨가 새로 생겼지. 요 값이 얼마라고? 오분의 사지. 맞나? 아, 요 두 개 이제 연립해서 풀면 자, 에이비의 분자량의 비를 구할 수가 있다고. 자, 요렇게 크로스를 곱해보자. 요렇게, 요렇게 곱해보자. 구를 요쪽에 곱할게, 쌤이. 자, A분의 칠, 구, 육십삼 빼기 B분의 이, 구, 십팔 더하기 B분의 구 씨인가? 자, 팔을 이쪽에 곱하면 A분의 칠, 팔, 오십육 더하기 B분의 팔이지. 맞나? 아. 자, 얘 이쪽으로 이항하면 A분의 얼마입니까? 칠이지. 그 다음 B를 몽땅 저쪽으로 이항하면은, 몽땅 저쪽으로 이항하면은 B분의 얼마가 나오나? 자, 요거 더하면 이십육이고 빼기 구 씨가 되겠네. 됐나? 자, 요거를 쌤이 일식으로 두겠어. 얘도 마찬가지. 이렇게, 이렇게 크로스로 곱해보자. 오를 이쪽에 곱하면은 A분의 오, 칠, 삼십오 빼기 B분의 사, 오, 이십 더하기 B분의 십 씨지. 그 다음 사를 이쪽에 곱하면 A분의 사, 칠, 이십팔 더하기 B분의 사, 이, 팔인가? 예, 저쪽으로 이항하면 얼마 나옵니까? A분의 마찬가지로 칠이고 요것을 저쪽으로 넘기면 B분의 더하면 이십팔 빼기 십 씨네. 어, 요거 선생님이 이식으로 두겠어. 됐나? 음. 자, 그러면 요 좌변 일식, 이식에서 좌변에 A분의 칠, A분의 칠이 똑같으니까 우변도, 우변도 요 두 놈이 같으면 되겠지. 근데 요 두 놈이 이꼴로 놓으면 되니까 비비 똑같으니까 비비 지워버리면 요거 분자, 분자를 비교해보자. 이십육 빼기 구 씨가 이십팔 빼기 십 씨네. 넘기면 요게 C가 되고 요거 넘기면 이가 되네. 그래서 C가 이가 나왔네. 요게 이가 나왔네. 되나? 아. 자, 그럼 이게 이가 나왔으니까 이제 마지막, 마지막 요 삼 번 실험을 한번 넣어 봅시다. 음. 자, 삼 번 실험에 지금 얼마 있나? 칠하고 여기 사가 있지. 음. 칠하고 사가 있어. 자, 근데 우리가 C를 이를 구했으니까 요 에이비, 엘비 이제 분자량의 비를 알 수가 있거든. 자, 요 C에 여기다 이를 넣어보자. 이를 넣어버리면 어떻게 되나? 요거 이를 넣으면은 요거 이를 넣어서 요 식을 한번 계산해 보자. 그러면 A분의 칠는 B분의 이십육 빼기 이를 넣으면 이, 구, 십팔이지. 그럼 요게 얼마야? B분의 요게 얼마입니까? 이십육에서 십팔을 빼면 팔이지. 그러면 우리 A하고 B의 분자량의 비를 구할 수 있겠네. 여기 칠 넣고 여기 팔 넣으면 서로 이꼴이 되지. 그래서 분자량의 비가 칠 대 팔이란 거 알아냈지. 그러니까 분자량을 그냥 칠, 팔로 두고 풀면 돼. 여기 다 B만 구하면 되거든. 여기도 B, 다 B잖아. B니까 그냥 시험 칠 때는 그냥 칠, 팔로 두고 풀면 된다. 그러니까 분자량으로 나누면 얘가 칠이고 분자량, 얘 B가 분자량이 팔이네. 그러니까 얘가 일 몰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고 얘가 이분의 일 몰 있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지. 됐나? 어. 어, 그러면 이빨이 딱 맞네. 요 이 대 일이니까 처음에 요만큼이 있었으면 딱 반응하는 이빨이, 이빨이 맞지? 요거 이분의 일 몰 반응할 거고 요거 일 몰 반응할 거 아니야? 그지? 음, 그럼 얘 얼마 생기나? 이 대 일 대 이니까 요거에 더블이니까 요거 일 생기네. 그래서 최종적으로 어떻게 됩니까? 최종적으로 자, 얘도 빵, 얘도 다 반응했으니까 빵. 그 다음에 얘는 얼마 생겼습니까? 얘 일 생겼나? 아, 끝이네. 그러면 요거 기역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요거 그대로 넣어볼까? 자, 반응 전에는 얼마가 있었어? 반응 전에는 몇 몰 있었습니까? 요 두 개 더하면은 이분의 삼 몰이 있었고, 자, 반응 후에는 요거 일 몰 요거만 있네. 요 일 몰 요거만 있지. 그러니까 이 값이 얼마야? 요게 삼분의 이지. 어, 요게 바로 기역이네. 자, 그러면 요 분자량의 비는 여기 쌤이 구해놨지. 분자량의 비는 그냥 요거 칠, 팔로 넣어버리면 되지. B가 팔이고 A가, A가 칠이지. 그 다음에 여기 기역 방금 구해놓은 거 요거 삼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요게 사니까 답은 얼마입니까? 사, 삼, 십이분의 칠이네. 십이분의 칠. 요런 답이 있나? 십이분의 칠 요런 답이 있습니까? 있네. 답은 일 번에 여기 있네. 일 번. 답은 일 번이 답이 되겠다.